캐나다 네이버 카페 관련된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헬로밴이라고 있어요. 제가 어제 낮에 랭리 다운타운에 갔는데 거기 한국인 오너고요. 굉장히 fancy하고 음식도 맛있는 카페가 있어서 거기서 점심을 먹었어요. 정말 좋은 분이랑 식사를 하고 나왔는데 그 바로 앞에 homeless 같은 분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고 또 그 쓰러져 있는 길바닥에 누워있는 그런 마약 중독자들을 봤거든요. 네, 그 밴쿠버 다운타운 쪽에 햄스트링 스트리트 거기에는 워낙에 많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제가 사는 집 근처에 그런 분들을 본 건 사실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페에 글을 올렸어요. 내가 이렇게 랭리 다운타운에 갔는데 쓰레기통을 뒤지는 노숙자들을 봤고 마약 중독자들도 봤다. 근데 그 친구가 이게 그렇게 예전보다 줄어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놀랬다. 이게 줄어든 거라고 해서 저는 캐나다 와서 처음에 포트랭리에 정착을 했고 에어비앤비에 있다가 월록그로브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포트랭리하고 월록그로브는 굉장히 안전한 지역이고요. 거의 이제 로컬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랭리 전체 그 한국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예전보다 많이 깨끗해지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 길에 상가들 많은데 길에 그렇게 뭐 노숙자들 쓰레기통 뒤지고 막 마약 중독자들 걸어 다니는 게 저는 조금 위험하게 느껴졌거든요. 지금 미국 난리잖아요. 캘리포니아, 뭐 포틀랜드 뭐 다 샵들 문 닫고 중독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뭐 캐나다는 그렇지 않고 전혀 안전한 곳에서만 있어서 너무 좋다. 왜 이렇게 유튜브에 캐나다에서 나쁜 얘기를 하지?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정말 위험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뭐 한국에 대해서 나쁘게들 얘기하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지금 뭐 마약이 늘어나고는 있지만 막 길에서 쉽게 막 접할 수는 없잖아요. 그 정도 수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정말 랭리뿐만 아니라 외국인 캐나다인한테 물어보니까 웬만한 지역의 그 도심지 있죠. 다운타운에는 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나마 지금 조금 줄어든 거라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고민이 된다.
이런 글을 올렸는데 댓글에 어떤 분이 자기네 동네 아래에 열차 10대가 창문이 다 부서져 있었어요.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글을 남겨서 내가 아, 네, 아무 일 없길 바래요. 또 그 다음 댓글에는 자기가 뭐 20년 동안 뭐 랭리 근처에 샀는데 뭐 노숙인으로 인해서 신변 위험을 느낀 적도 없고 너무나 잘 지내고 있다. 캐나다 직업도 괜찮고 뭐 긍정적인 데에서 썼고 아, 한국 나는 이런 장점이 좋다. 그 한국보다 더 좋다. 이런 거 되게 강조해서 썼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냥 댓글을 남겼는데 조금 있다가 제 글이 삭제되고 제 활동 정지를 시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황당했어요. 물론 제가 싸우려고 뭐 네거티브한 걸 올린 건 아니지만 현실은 현실이잖아요. 그리고 글들 보면 한국에 대해서 뭐 나쁜 점을 막 나열한 거는 그냥 둬요. 근데 캐나다의 그런 어두운 부분에 대해서 올리면 글이 삭제되거나 조금 황당한 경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되게 비판적이에요. 물론 아무래도 이제 캐나다에서 정착해서 사는 게 쉽지 않고 그런 카페 정보를 교환하는 곳인데 주로 긍정적인 걸 다루면 좋겠죠. 근데 캐나다도 어두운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주고 또 정보를 고려해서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한테 정확한 정보를 줘야 되는데 조금 네거티브한 것에 대해서 쓰면 되게 공격적으로 이렇게 댓글 달고 그래서 조금 저는 아, 너무 우리 사람들이 토론을 할 줄 모르고 그래서 토론할 줄 모르고 공격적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좀 황당해서 밤늦게 잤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솔직히 정말 잘 사는 동네, 좋은 동네는 다 굉장히 안전하고요. 대부분 캐나다인들이 친절해요. 하지만 팩트는 위험한 지역이 많고요. 그 다음에 길에서 쉽게 메인 다운타운 쪽 저는 처음 봤지만 그 캐나다인 말에 의하면 그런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약 중독자들이 점점 늘어나는 건 전 세계적으로 많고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 이런 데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지역에 집을 샀는데 거기가 깨끗한 지역이었는데 만약에 노숙자들이 늘어서 그 지역이 우범 지역이 돼버린다. 그러면 나는 집을 팔지도 못하고 손해를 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 키우는 것도 그렇고 내가 있는 선택한 지역이 계속 그런 청정 지역이고 좋은 지역으로 계속 된다. 그럼 보장이 없잖아요. 그런 것도 사실 투자 입장에서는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여기 그 인도인도 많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좋은 점이 훨씬 많지만 내가 정말 좋은 직업을 얻고 여기서 잘 지낼 수 있는 분이 아니면 그런 네거티브적인 부분도 고려해서 오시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안 좋은 부분도 서로 드러내서 서로 토론하고 의논하고 이래야 발전하지 않을까요? 어디나 지금 문제가 많은 어젯밤에 그 미국의 사격 교관이 22명 넘게 총으로 쏴 죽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laughs>